프로기록러의 절약 일기. 11월 4일 금요일, 눈 뜨자마자 산책하고 왔고요. 전날 시어머니께서 사주신 크루아상을 오래 먹기 위해 소분하고 있습니다. 저번에도 어머니께서 여기 크루아상을 사주셨는데요. 종이박스에 넣어놓으니까 금방 수분이 날아가서 플라스틱 통에 넣어버렸고요. 두 개를 아침으로 먹으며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일찍 퇴근했습니다. 개명 때문에 은행을 가야 하는데 어중간하게 나오니 한 군데 정도밖에 못 들려서 점심시간에 나왔고요. 제가 시골에 살긴 해도 요즘은 카페나 이런 게 엄청 많이 생겨서 시골에 산다는 걸 체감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유튜브에 저 시골에 살아요, 시골에 있어요 이런 이야기를 할 때마다 아, 근데 나 시골에 안 사는 거 아니야? 약간 왠지 모를 죄책감이 들었거든요. 근데 이날 농협은 있어도 다른 은행은 가까이에 없어서 1시간 거리를 운전해서 가면서 아, 나 시골에 사는 거 맞구나 확 느껴졌습니다. 갑자기 생각났는데 혹시 인터넷에서 찐 시골의 특징을 본 적 있나요? 배달의 민족이 막 다 텅 비어 있고 피부과 이런 거 없고 유일하게 큰 마트가 하나로마트이고 버스 배차 시간이 길다고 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곳은 이 기준으로 봤을 때 시골인가요? 아닌가요? 진짜 사실 저는 처음에 여기 이사 왔을 때 배달의 민족에 다 텅밖에 없는 걸 보고 깜짝 놀란 적이 있거든요. 근데 그 이후로 배달 음식점도 몇 군데 생기고 잘 적응해서 큰 불편함을 못 느꼈는데요. 은행을 가려고 보니 1시간 걸리는 걸 보고 아, 내가 시골에 살고 있는 거 맞구나. 이게 팍팍 느껴졌습니다. 여튼 은행에서 길고 긴 대기시간 끝에 입금자 명을 변경했고요. 예전에 남편이 어디선가 받은 백다방 기프티콘을 절 준 적이 있거든요. 기한 만료가 코앞이고 근처에 백다방이 있어서 초코라떼를 테이크아웃 했습니다. 초코라떼 마시면서 룰루랄라 1시간 운전해서 집으로 돌아왔고요. 집에 오니 저녁인데 엄청 배고프진 않아서 어머니가 사주신 크로와상으로 저녁을 때웠습니다. 두 개 먹고 배불러서 더 안 먹었는데 자기 전에는 사실 배가 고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 여튼 강아지들 산책 나갔습니다. 하나는 벌크업 살크업해서 원래 14kg였는데 17kg까지 는 거거든요. 근데 과거 입던 옷이 다 너무 작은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임부했던 강아지 옷 한 개 남겨둔 거를 입혔는데요. 안 어울리더라고요.
제 얼굴이 좀 노란 편인데 퍼스널 컬러가 가을 뮤트거든요. 여튼 웜 톤이잖아요. 하나 퍼스널 컬러도 제가 보기엔 웜 톤인 것 같았습니다. hot pink 진짜 안 어울려서 새로 만들어줘야겠다 생각하며 집으로 왔고요. 제로도 산책하고 집에서 강아지들과 놀다가 잤습니다. 무지출이었고요. 11월 5일 토요일 아침에 눈 뜨고 나서도 피곤해서 한참 누워 있었고요. 아점으로는 짜파게티를 먹었습니다. 매콤한 거 좋아해서 불닭볶음면 소스를 넣어서 먹었고요. 어제 테이크아웃해서 가지고 온 초코라떼 있잖아요. 그게 반 정도 남아 있었는데 냉장고에 넣어두었었거든요. 그걸 후식으로 먹었습니다. 백다방은 잘 안 가봐서 그런가 양이 진짜 많아가지고 깜짝 놀랐습니다. 산책 다녀와서 하나랑 TV 보는 중. 남편의 통신사가 KT인데 무료로 디즈니 플러스를 몇 달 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돈이 아까우니까 잠깐 들어가서 뭐 있는지만 봐야지 했거든요. 근데 형사록이랑 변론을 시작하겠습니다를 몰아봤습니다. 그래도 다음날 하는 양말목공예 채널에 구독자 모임이 있어서요. 그때 만들 카드 지갑 몇 개를 다시 연습하면서 TV를 봤습니다. 그렇게 혼자 TV 보면서 노는데 저를 엄청 한심하게 보고 있는 제로. 항상 바쁘게 살다가 하루 종일 TV만 보는 제가 의아했는지 젖꼬라지로 쳐다보더라고요. 저도 똑같이 쳐다봐주고 디지털 드로잉을 연습했습니다. 디지털 드로잉 연습하는 것도 찍었는데 제 정수리만 찍혔더라고요. 머리숱이 적은 편은 아닌데 빈약한 정수리에 깜짝 놀라서 옆에서 자던 하나제로 영상으로 대체했습니다. 그 다음 산책 나갔습니다. 평일에는 아침, 퇴근 후, 자기 전 이렇게 3번 산책하는데요. 요즘 해가 짧아져서 퇴근 후와 밤은 햇빛을 못 보잖아요. 그래서 주말에 햇볕 아래서 산책하려고 노력하는 편이라 해 쨍쨍할 때 나갔고요. 하나는 산책 나갈 때 너무 오도방정을 떨어서 좀 부끄럽긴 했지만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또 집으로 돌아와서 TV 보는 중. 근데 TV를 계속 보다 보니까 잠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낮잠 잤습니다. 낮잠이라고 하기엔 또 많이 잤긴 했지만요. 여튼 자다가 뭔가 무거운 듯한 느낌이 들어서 눈을 떠보니까 하나가 제 위에 올라와서 있었습니다. 이 귀여운 생명체를 찍어야겠다 싶어서 카메라를 켰는데 제 다리는 뭐죠? 소파 위에 걸쳐놓은 채 잤었나 봐요. 그거 인지하자마자 내리고 태연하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또 산책을 나갔는데요. 산책로 주변 논에 벌써 마시멜로우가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구경하면서 산책했습니다. 제가 이사 오고 난 후 친해진 분들 중 농사 짓는 분들이 몇 분 계셔서 물어봤는데요. 저 마시멜로우를 보통 소 키우는 곳에서 사가는데 작년 겨울 기준 마시멜로우 한 개당 6만원에서 7만원을 받고 판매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원래는 4만원에서 5만원 정도로 판매했다고 하는데 물가 상승이 안 미치는 곳이 없다 싶어서 쓸쓸했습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 문에 최근에 동네에 생긴 최초의 초밥집 광고가 붙어 있더라고요. 안 봤어야 됐는데 그걸 보고 나니까 진짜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심지어 아주 굵은 글씨로 배달 포장 환영이라고 쓰여져 있는데 와, 이거 나를 위한 거다. 이렇게 심장이 두근거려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전화로 연어롤 한 개를 포장하고 혼자 가지러 갔습니다. 14,000원 지출. 지역 화폐를 써서 1,400원은 할인받은 셈이지만 그냥 가계부에 14,000원으로 기록했고요. 빠르게 집으로 걸어왔습니다. 거의 뛰어서 왔는데요. 연어롤이 엄청 멀쩡하네요. 오전에 보던 드라마 계속 틀어놓고 혼자 연어롤 먹었는데 기대보단 맛있지 않았습니다. 안에 재료가 좀 부실했어요. 보통 후기를 쓸 만큼 맛있으면 아싸 이거 블로그에 글 올릴 수 있다 하는 마음으로 되게 기분 좋게 먹는데요. 저는 제 기준 이하면 아예 블로그에 글을 안 쓰거든요. 근데 이 연어롤은 쓰기에는 기대 이하고 안 쓰기에는 나쁘지 않아가지고 긴가민가 하면서 끝까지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일을 좀 했습니다. 근데 옆에서 자기랑 놀자고 엄청 보채고 있는 하나. 진짜 너무 귀여워가지고 놀아주고 싶긴 했지만 하루 종일 드라마 정주행했고 산책도 이날 2시간 넘게 했으니까 그냥 참고 일했고요. 일하다 보니까 맥주가 마시고 싶어서 저번에 선물 받은 거 한 캔 따서 마시면서 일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구독자 모임에서 만들 지갑을 한 번 더 만들어보고 잤습니다. 이날 총 지출은 14,000원.
11월 6일 일요일, 대망의 구독자 모임의 날이 밝았습니다. 제 본 유튜브 채널이 양말목 공예를 하는 채널인데요. 약 8,000명 정도의 구독자가 있어요. 그래서 원래 코로나가 끝나면 모임을 가져보려고 했는데 끝날 기미가 안 보여서 소수정예로 만나기 위해서 아침 일찍부터 강아지들 산책했고요. 아침으로는 저번에 소분해둔 크로아상을 먹고 친구에게 선물 받은 고농축 비타민제도 먹은 후에 출발했습니다. 구독자 모임을 하는 장소가 집에서 3시간 30분에서 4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라 일찍 출발했는데요. 또 다른 날처럼 15분 정도 일찍 지하철역에 도착한 거예요. 그래서 아, 여유롭게 들어가면 되겠다 했는데 주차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뺑뺑 주차할 곳 찾아서 돌다가 5분 남았을 때 지하철역에 들어갔거든요. 지하철만 2시간 30분 정도 타야 되니까 화장실을 꼭 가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5분 남았으니까 2분은 화장실, 3분은 지하철 타는 곳까지 빠르게 걷기로 계획을 세우고 화장실을 들어갔다 나왔는데 눈앞에 탑승하는 곳으로 바로 이어지는 엘리베이터가 열린 거예요. 그래서 엄청 뛰어서 겨우 탔는데요. 안에 먼저 타고 계신 분이 여유로운데 왜 뛰냐고 하시더라고요. 네? 2분밖에 안 남았는데요? 하니 10분 넘게 남았대요. 그래서 제가 아닌데 시간표 보고 온 거 맞는데? 라고 했더니 시간표 잘 안 맞아요 이러길래 마음을 놓고 내렸는데 아뿔싸 반대편으로 간 거예요. 제가 거기서 내리자마자 어머 저 반대예요 이렇게 했더니 같이 엘리베이터 타신 분이 되게 웃으면서 빨리 뛰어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완전 멘붕이 와서 아 이거 놓치면 30분 기다려야 되는데 큰일 났다 싶어가지고 진짜 다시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와서 반대편으로 진짜 빨리 뛰어갔거든요. 그래서 문 닫히기 직전인 지하철을 겨우 탔습니다. 그리고 시흥 가는 지하철을 갈아타는 중이에요. 계단이 진짜 너무 높아서 식겁했고요. 어찌저찌 겨우 시간 맞춰서 구독자 모임을 하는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여긴 시흥의 네모지구인데요. Zero waste shop이에요. 사장님이 제 구독자이고 저는 이 네모지구에서 항상 양말목을 구입하고 있어서 무료로 장소를 대여해 주셨거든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너무 많아서 한참 구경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분, 두 분씩 구독자가 오셔가지고 다 함께 양말목으로 카드 지갑도 만들고 Q&A도 하고 수다도 떨었고요. 제가 멀리서 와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해서 카페 음료를 대접했고요. 친환경 비누와 천연 수세미 세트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이 비용은 유튜브 수익금에서 지출했고요. 유튜브에 관련된 금액은 그 수익금 안에서 사용하기 때문에 따로 기록은 안 했습니다. 그러고 집으로 돌아왔는데요. 돌아오는 길에 구독자님 몇 분이 기프티콘을 보내주시더라고요. 선물을 받으러 간 건 절대 아니었는데 기분 좋게 돌아왔습니다. 이날 왕복 거의 8시간이 걸렸었는데요. 친구가 강아지들을 대신 산책시켜줘서 약간 마음 편하게 집으로 돌아갔고요. 집 도착하자마자 불닭볶음밥을 돌려먹고 있습니다. 이날 아침을 먹고 난 후 점심 건너뛰고 밤 10시쯤 처음 먹는 식사라 허겁지겁 먹었습니다. 사실 돌아오는 길 내내 치킨 기프티콘 써야겠다 마음 먹고 돌아왔는데요. 다시 보니 이미 지나쳐온 치킨집 기프티콘밖에 안 남아있어서 그냥 집에서 먹었습니다. 맥반석 달걀도 분명 30알 넘게 샀는데 며칠 안 되어서 다 먹은 것 같아요. 밥 먹고 정신이 들자마자 하나제로 또 산책했고요. 놀다가 잤습니다. 오고 가는데 엄청 오래 걸리긴 했지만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을 보고 오니 즐겁기만 했네요. 이날은 제가 유튜브 수익 사용한 걸 제외하고 지출한 금액은 기름값 4만원이었습니다. 이렇게 3일 동안 총 54,000원 지출했고요. 11월 6일까지의 누적 지출은 69,000원입니다. 기름값이 4만원이라 크게 차지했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절약하는 프로기록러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